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는 사람입니다. 예, 이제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아, 지금 보시면은 예, 강원도 평창의 예, 시니어 클럽이라고 아, 나이 드신 분들 재봉틀 교육을 하는 이런 기관에서 수리를 보내주신 예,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되었던 프로 인디고라는 제품입니다. 이 재봉틀은 예, 이렇게 메모에 보시는 것처럼 노루발을 고정하는 검은색 스프링이 고장났고, 예, 바늘 실 깨는 거, 예, 요게 고장났다고 이렇게 그, 어, 메모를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기계를 예, 분해해 본 결과 이 노루발 올림대가 노루발을 탁탁 내리면은 이제 사용 습관에 따라서 이게 고장이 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노루발을 올리면은 고정이 돼야 되는데 계속해서 고정이 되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런 경우는 이 전구를 분리하고 일단은 요 앞면에 요 나사를 풀게 되면 요 램프 빼고, 안전을 위해서 램프를 먼저 여기 꼽혀 있던 램프를 빼야 됩니다. 빼고 보면은 예, 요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예, 요쪽 꼽아서 요 렌치를 살짝 풀어주면서 이 레버가 고정시키는 이쪽에 예, 뒷면에 잘 보이지는 않는데 뒷면에 보면 요 갈고리가 있습니다. 이 고정 장치 갈고리를 예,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 주셔야 됩니다. 이걸 탕탕 놓게 되면 예, 요 축이 뒤 틀리면서 노루발 고정대가 계속 밀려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잠궈주게 됩니다. 그럼 계속해서 내려왔던 노루발이 단 한 번에 고정시켜주는, 예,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죠 지금. 그 다음에 다시 역순으로 앞쪽으로 향하게 해서 전구를 고정시켜 주게 되면은 이 부분 수리가 끝나는 겁니다. 지금 예, 고정 상태가 됐죠. 이게 움직이게 되면 불편합니다. 이거는 이제 에, 사용하실 때 노루발을 탁탁 이렇게 놓게 되면은 요 축이 틀어져요. 그래서 노루발 고정 장치가 고장 나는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전구를 끼워주고 푸시라 그래가지고 밀어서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반바퀴 돌려주면 이렇게 전구도 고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렇죠. 지금 만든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요 실깨기 장치, 요 실깨기 장치 끝부분이 부러져 버렸는데요. 이 이유는 뭐냐면은 실깨기 장치가 고장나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예, 폴리를 돌려서 바늘을 어, 좀 어려우니까 불을 켜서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루발을 내리고 예, 폴리를 돌려서 바늘이 제일 상단에, 이 바늘이 제일 상단에 위로 올라가게끔 하고 이 레벨 어, 자동 실깨기 레버를 작동시켜 줘야만 됩니다. 직접 실을 끼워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번, 삼 번. 예, 국내에 판매되는 모든 기계들이 자동 실끼기 장치를 상단에 놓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밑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레버를 가서 밀으면은 이 갈고리 부분이 휘어지거나 부러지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단 한 번에 실끼기 장치가 이렇게 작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부주의죠. 이런 부분이 갈고리가 부러지거나 휘어져서 실끼기 장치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기계를 분, 전체를 분해하고 한 상태에서 이제 다시 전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침판 상태 좋고요. 두 개의 나사를 잠궈주면은 침판은 풀고 잠그고 하는 이런 기능이 되는 거죠. 그렇죠. 두 개의 나사만 잠궈주면 침판은 고정시켜주고, 예, 가정에서는 얼마든지 이걸 분리하고 조립할 수가 있습니다. 이 끝에 반달촉이라는데 이분이 뭉툭하면은 실이 건너뛰는 수가 있습니다. 끝이 예, 요런 사포나 요 줄로 한쪽 면을 문질러 줘서 날카롭게 끝부분이 되게끔 해주면은 좋은 바느질을 할 수가 있게 넣고, 그렇죠.
다음에 반발지 커버라 그러죠. 커버를 놓고 딱, 딱 잠가줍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톱니 다운 기능입니다. 이게 좌측에 놔져 있어야만이 예, 바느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반달에 걸리죠. 이러면 정상적으로 수리가 됐다고 보는 겁니다. 앞집도 끼워져 있고요. 뒷면 커버, 예, 분리한 뒷면 커버를 닦아주고 역순으로 다시 조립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두 개의 예, 침판 나사를 고정해주고 움직이지 않도록 잠가주고, 그 다음에 전면 커버, 예, 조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위치를 걸어주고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에서 삼 번 예, 실체기 제끼해주고, 예, 예, 교체한 어, 자동 실거리 장치 테스트를 해봅니다. 정상적으로 작동되죠. 자동 실개기 장치. 그 다음에 폴리를 돌려서 밑에 실을 끌어올려 주죠. 덮개를 덮어주고, 예, 옷감을 노루발 밑에 노루발을 내려서 예, 레버를 작동시킵니다. 예, 바느질 땀수라 그러죠. 넓고 촘촘하게. 예, 번호가 넓을수록 이제 간격이 넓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레버, 패턴 레버죠. 지그재그 바느질, 아, 녹임 바느질, 직선 바느질, 예, 바느질 간격은 넓게 펴서 후진 버튼 정상 작동됩니다. 예, 재봉틀 전체 수리를 마치고 예, 강원도 평창 예, 시니어 클럽으로 예, 배송된 예, 프로 라이온 미싱의 프로 인디고 제품 예, 바느질을 수리를 마치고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